닷밀 그리고 노머스죠. 닷밀은 가상현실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뭐 테마파크를 만드는 그런 종목이고, 노머스는 디어유랑 좀 비슷하죠. 팬 커뮤니티 플랫폼도 있고 공연 뭐 기획 뭐 이런 쪽도 하고요. 3개월 둘 다 환매 청구권 있죠. 4일 5일 청약이고요. 닷밀은 미래고 청약 건수가 14,000건 들어가죠. 보통 미래 청약하는 경우에 10만 건 넘게 들어오죠. 첫날에 한 뭐 10분의 1까지 아니래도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. 사실 청약 자체가 네, 115억 들어왔고, 상장일은 13일이고요. 닷밀이랑 노머스 둘 다 단독 상장으로 아직까지 보이고, 최소는 20주고, 뭐 최종은 예상하기가 조금 애매한데, 청약 건수 보통은 3배수 들어오는데 3배수보다 더 들어오겠죠. 사람들이 안 하는 포기하는 분들도 좀 있고요. 한 5만 건 들어오면은 네, 균등은 3주 배정이 되는 거죠. 이게 환매 청구권이 있으니까 3개월짜리 10% 손실을 감내한다 그러면은 최종 비례는 지금보다 한 10배 정도 들어온다면 한 100만원 정도 한다 그러면은 환매 청구권을 쓴다 하면 1300, 13,200원 정도에 네, 매도하면 되니까는 수수료는 별도인데 미래는 수수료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수수료 없는 계좌로 청약하는 분들은 잘 계산해서 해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 금액이 밴드 상단이고요. 참고로 최근에 상장한 성우는 네, 희망공모가 상단이 29,000원이었고 공모가가 32,000원이었죠. 공모가를 터치를 한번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밴드 상단, 희망공모가 상단 정도에서 조금 움직이는 듯한 모습이고, 탐런은 네, 공모가가 18,000원이었고 네, 밴드 상단이 14,000원이었죠. 네, 그거 보면은 밴드 상단 14,000원 정도면 뭐 잘 들어갔다 나오면은 네, 이익을 낼 수도 있을지 않을까 보여지는데, 하여간 뭐 일단은 근데 굉장히 뭐 신경 쓰기 싫으면은 뭐 안 하는 게 방법이고요. 공모 중독된 분들, 네, 재미로 상단이고 3개월 환매 청구권 있으니까 거의 뭐 공모가 근처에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된다 그러면 이자 포함해서. 네, 노머스는 청약 건수 더 안 들었죠. 대신이 뭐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오죠. 네, 5,000건밖에 안 들었, 4,300건밖에 안 들어왔죠. 지금 현재 균등은 32주고요. 비례 23억 들어왔죠. 증거금. 비례 한 주는 31,000원이고, 뭐 둘 중에 한 종목을 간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노머스를 갈 듯 하고요. 청약 건수 한 2만 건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균등으로만 한 7주 정도 받을 수 있겠네요. 수수료가 있으니까 대신은 거의 다 수수료를 내기 때문에 2,000원 내고 7주 받으면은 300원씩이죠. 그러면 3만, 균등은 30,500원에 네, 매도를 해야 되고요. 이것도 환매청구권 3개월짜리 붙어있죠. 시총이 적질 않네요. 3,000억. 닷밀은 시총이 1,200밖에 안 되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해야겠죠. 상장은 둘 다 아직까지는 단독 상장이고, 예전에 수요예측 경쟁률이 한 이 정도 나왔어요. 288 정도 나왔으면은 밴드 상단도 조금 부끄러워서 잘 안 했는데, 유통 비율은 이게 좀 좋죠. 둘 다 확약은 네, 거의 없죠. 네, 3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으니까 네, <laughs> 이것도 대표로 할까요? 네. 3빌리언이 네, 바이오인데 밴드 하단이죠. 네, 네 종목이 사실상 일정이 겹치는 거고요. 월하, 월하, 하수, 하수니까 네, 한불일이 네, 목요일이기 때문에 3빌리언이나 신한까지 뭐 같은 청약한다고 네, 봐야 되고요. 신한 15호가 78억이죠. 최근에 스펙 상장했던 게 한 2,500원이 고가였고, 뭐 이것도 그 정도 보고 대응하면 될 것 같은데, 뭐 고민스러우면은 조금 쉬었다 가는 것도 네, 답일 것 같고요. 저는 뭐 공모가 근처에서 이자 포함해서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노머스 쪽에 좀 해볼까 생각 중인데, 네, 이 시총이 조금 크니까는 조금 게린죽한데, 디어유가 최근에 관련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하여튼 내일 좀 봐야겠죠. 15시 이후에 뭐 안 할 수도 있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